9월 10일 우크라이나 잉글랜드가 오전 1시에 유로 예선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. 잉글랜드는 이번 9월 A매치에서 그릴리쉬가 부상으로 제외된 것을 제외하고 벨링엄, 사카, 라이스, 케인, 래시포드 등 모든 주요 선수들이 전부 소집되었습니다. 잉글랜드의 평시 전력은 매우 강하며 높은 승률이 이를 증명합니다. 현재도 C조에서 4전 4승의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는 만큼 빨리 본선 진출을 확보하고 남은 일정을 평가전의 목적으로 남겨두는 게 좋은 선택일 텐데요. 우크라이나가 C조 2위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북마케도니아와 몰타를 상대로 얻은 승리고 경쟁팀인 이탈리아가 한 경기를 덜 치룬 상황이기에 현재로선 크게 의미가 있는 순위는 아닙니다. 거기에 우크라이나의 국내 상황으로 인해 폴란드의 브로츠와프에서 경기를 치르는 만큼 홈 경기의 이점도 크게 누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에 우크라이나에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. 미콜렌코, 진청코, 야르몰렌코 등 좋은 선수들이 있지만 잉글랜드의 선수들과의 전력차는 분명히 뚜렷합니다. 우크라이나와 잉글랜드의 지난 1차전은 잉글랜드가 2대 0으로 쉽게 승리하였는데요. 빠른 공격 스타일인 두 팀 사이에서 누가 선제골을 기록할지가 이번 경기의 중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. 잉글랜드 선수들은 동유럽까지 장시간 이동하는 일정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면에서 우크라이나보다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요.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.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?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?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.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. 늦은 밤, 새벽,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.